아, 말도 안 돼! 구독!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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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아! 아, 에이아이한테 훅 가, 훅 깎였어. 아, 나 펌프인 줄 알았어. 나 얘 이상하게 했어, 이상하게. 포크리 경험치는 허브 들어가 계시면 돼요. 십오 분마다 들어옵니다. 십오 분마다. 네, 허브 그냥 들어가 있으면 십오 분마다 들어와요. 십오 분마다. 하루 젠장. 총이다! 와, 뭐야! 아! 아, 나 무기 죽은 거 봐. 순서 바꾸다가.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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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 왜 하나도 안 맞아?
Nope.
아, 왜 하나도 안 맞아? 파티로얄도 결국 이제 포나에 묶여있으니까 그거에 대비한 뭐 그런 게 아닐까. 엥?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엥? 아니, 이게 왜 낙댐이 팔십이나 받아! 아니, 왜 이게 낙댐 팔십이나 받냐고! 안 높았다고 그렇게! 뭔데 판정! 스톱. 이, 좀, 좀 높기는 해. 아, 높긴 했네. <laughs> 높기는 해. 아, 높았어. 어, 마, 마, 많이 높네요. 아, 몰랐는데. 어, 높았어. 높았네. 뭐야. 아, 씨, 차 갑자기 등장하는 거 뭐야? 네, 얘는 왜 점프 뛰는데? 아, 짜증나! 아, 이거 좀 고쳐줘! 이거 차 갑자기 나오는 거 언제 고쳐줄 거야? 왜 가까이 가서만 보이냐고! <laughs> 그냥 쏴봤고요. 혹시나 맞지 않을까 해서.
아, he's gone. He's gone. Oh my god. 어디서, 이씨. 하하하하, 요 녀석. 하하하하. 깜짝 놀랬지.